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여러 분야의 전문가, 사역자, 믿음의 사람들을 모시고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특별한 만남 FEBC 초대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최혜심입니다. 오늘 FEBC 초대석에는 이천일 년 발족 후 지금까지 새터민, 탈북자들을 섬기면서 통일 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 남서울 은혜교회의 통일선교위원회 위원장입니다. 한국의 통일선교에 앞장서 헌신해 오신 분인데요. 채규운 장로님 모셨습니다. 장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 극동방송 청취자들에게 인사 말씀해 주시죠.
네, 남서울은혜교회 통일선교위원회 위원장으로 섬기고 있는 채규운 장로입니다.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럼 아주 귀한 직분을 맡게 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떤 마음을 지금 갖고 계신지 포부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에, 평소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내용이고요.
음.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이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기쁘게 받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막중한 책임감이
음.
그 마음속에 가, 가득하죠. 그래서 저를 위해서 특별히 중보해 주시는, 기도해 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아, 동서울노회 장로회 회장, 그리고 남서울은혜교회 친교위원회 위원장, 이번에 통일선교위원회 위원장까지 그동안 장로님께서는 다양한 직분으로 섬겨오셨는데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이끄심을 전해주신다면.
예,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도부터 감사함이 있어서 새벽 기도를 했고 해외 출장에 갔을 때도 그 새벽 기도만큼 빠지지 않고 지금까지 쭉 하나님의 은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다 보니까 만나는 사람들에게 다 아, 제가 너무 부족한 걸 저 자신이 알기 때문에 주께 대하듯이 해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과 교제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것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런 사역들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장로님은 언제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되셨는지요?
어, 제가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어, 예수님을 깊이 만났는데요.
예.
사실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아버님이 소천하셨고 그 이후에 장남으로서 상당히 좀 경제적으로는 모든 면에서 어려운 생활을 좀 했습니다.
네.
그러다가 어, 대학생 선교회 어, 여름 수련회 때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 말씀으로 설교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그 말씀에 깊이 어떤 영감을 받고 그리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을 했습니다.
네. 그 후로 지금까지 쭉 네, 이렇게 주의 일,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해 오고 계신데요. 현재 기업 경영, 또 재무 컨설팅, 재정관리 전문 강사로도 활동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소개 좀 해주시죠.
제가 금융회사의 대기업에 한 이십삼 년, 그리고 금융벤처기업에 십 년, 그렇게 삼십삼 년을 오직 금융회사에서 음.
아, 예.
인력개발, 그리고 영업교육 쪽에 종사를 했는데요. 어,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너무 많은 분들이 맘몬의 영에 지배가 돼서 돈이 우상이 돼서 사는 삶이 많고, 기업도 그렇게 실제로 경영을 하고, 또 기독교 회사라 하더라도 실제로는 맘몬의 영의 지배를 받는 회사들이 너무 많아서, 또 그런 경영자들이 많아서 음.
네.
제가 성경 공부나 이런 걸 통해서 아, 정말 성경적인 경영 컨설팅, 재무관리, 재정관리를 해야겠다, 이렇게 제 스스로 먼저 마음을 먹고 지금은 직접 그렇게 기업을 경영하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상당히 좀 쓴소리를 많이 <laughs> 하면서 이런, 어, 잡을 갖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그렇게 상담하고 교육하고 훈련하는 기간 동안 여러 사람들의 변화되는 모습들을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예.
열매들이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어, 직접 그 우리 청년들, 요즘은 취업 때문에 어려움을 겪지만 또 회사에 들어와서도 이 술 문제, 또 여러 가지 뭐 담배, 또 이성 문제, 이런 것들로 또 어떤 부분에서는 중독 문제로 상당히 힘들어합니다.
예.
자살까지 생각하는 그런 청년들, 직장인들도 많이 있고요. 실제로 아픈 사례들이 어, 말하려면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말씀이 들어가면서 변화됐고 시간이 걸리면서 변화되는 일들을 많이 봤습니다. 지금도 어, 일 대일 개인 컨설팅 통해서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있고, 그 한 분이 변화되면서 그 과 또 그 부서가 전체가 변화되는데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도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주로 재무 컨설팅, 재정 관리를 또 상담 훈련을 많이 하시는데 참 중요하죠.
네, 굉장히 중요하죠.
네. 예.
호랑이 꼬리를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청년들에게도 이런 교육이 많이 필요하죠.
네.
현실적으로 돈을 벌긴 버는데 모아지지 않는다, 이런 얘기도 하고요.
예. 네. 음.
또 이런 거주 문제, 또 결혼 문제를 앞두고 심각한 고민들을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현실적인 문제가 어, 성경 속에 지혜롭게 답이 있는데도 그들이 그것을 찾아볼 수 있는 여유가 없죠.
음. 예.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고 있고 많이 기다려줍니다. 그러면 시간이 되면 분명히 변합니다.
예.
그리고 생활의 안정을 찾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네.
네.
FEBC 초대석 오늘은 남서울 은혜교회 통일선교위원회 위원장을 맡게 되신 채규운 장로님과 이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장로님, 그럼 이제 통일선교위원회 이야기를 좀 들어봤으면 하는데요.
네, 예.
통일선교를 위해서 남서울 은혜교회에 이 위원회가 생기고 이천일 년부터 쭉 그 발자취를 걸어오셨는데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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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과정들이 아주 많았을 것 같습니다.
뭐, <laughs> 예.
예.
짧은 시간에 이 얘기를 다 한다는 것은 참, 어, 쉽지 않겠지만, 어, 간략히 요약하면은, 어, 맨 처음에는 위원회 성격이 아니었고요.
네.
이름도 북한선교위원회로 탈북자 세 명을 데리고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네.
어, 그러던 것이 이제 이십 명, 삼십 명 늘면서 위원회 성격을 띠게 됐고요.
음. 네.
그러나 무엇보다도 어, 중요한 것은 지금도 지원을 하고 있는 우리 그 탈북 청소년들의 교육 문제입니다.
음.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청장년층만 오는 게 아니라 소년들도 오고요, 노년층도 이렇게 들어오는데 특별히 이 탈북 청소년들의 교육 문제가 심각합니다. 일반 학교에 들어갈 수도 없고 적응도 안 되고요. 그래서 생각한 것이 대안학교인데 자금도 부족하고 해서 맨 처음에는 이천삼 년 일월에 원래 그 대림동에 아주 그 지하 창고에서 시작을 했고요.
네.
그리고 일 년 정도 지나서 이제 뜻 있는 분들이 티에프팀을 조직해서 교회가 지원을 본격적으로 해서 이천사 년도부터 여명학교가 봉천동에 생겼고, 또 그 후에 이천팔 년도에는 이제 남산 소월길에 현재 자리에 위치되는 여명학교로 지금 자리매김이 됐고, 지금은 정식으로 학력 인정이 되는 대안학교로 돼 있죠.
네. 예. 네.
그리고 또 그분들이 또 취업을 해야 되니까요. 이제, 이제 탈북민들 취업 지원센터 또는 정착 지원센터도 계속해서 이천오 년도부터 구상을 해서 지금도 양천구에 자리를 잡고 꾸준히 우리 탈북자들을 위한 취업에 전신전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외에도 열네 개 정도 단체의 인권 문제라든지 또 선교를 위한 모든 단체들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 개교회에서 이렇게 전문적으로 북한 선교 사역을 한다는 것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이제 전도로도 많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사역이니만큼 탈북자들을 위한 프로그램들 교회에서 진행을 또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예.
아, 저희가 지금은 다섯 개 부서가 있는데요.
예.
우선은 탈북민들, 탈북민이라는 말을 저희 교회에서는 좀 거부감을 가져서 저, 새터민이라는 말도 쓰지 않고 윗동네 분이라고 불러달라고 합니다.
아. 새터민. 네. 그럼 어떻게 사-, 사용돼요? 아, 예.
그래서 지금은 윗동네 하니까 우리는 자연히 아랫동네가 되죠. 그래서 저희도 굉장히 친화적이더라고요.
네네. 어, 괜찮네요. 윗동네 분들.
예, 그래서 저는 공공장소에서나 기도 제목 올릴 때도 윗동네 분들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laughs> 예. 음, 네.
그래서 지금은 저희는 그 윗동네 분들이 왔을 때 윗동네 분들 교육만 지금까지는 치중해 왔는데 이것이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이분들을 섬겨야 되고 같이 가야 되는 우리 아랫동네, 우리 남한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위한 교육을 관장하는 교육부가 있고, 또 우리 새터민들, 우리 동네 분들을 또 양육하는 양육부가 있고, 또 하나원에서 교육을 받는데 하나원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고, 하나원에서 이번에도 우리 팔십 명 이번 달에 방문을 하는데요.
음. 예. 음.
어, 이분들을 교회로 처음으로 정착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그 하나원에 있을 때 전도하는 방법이라서 전도부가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네.
또 전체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고, 또 이분들이 여기서 생활하려면 법률 지원, 여러 가지 상식, 또 그리고 금융 문제, 아, 각계의 그 전문가들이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도와줄 수 있는 지원부, 또 장학금도 또 지급을 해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청년들이 오기 때문에 청년에 또 안 맞는 청년팀도 운영하고 있고요. 또 이분들이 우리 여기 있는 남한에 있는 우리 일반 성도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사역을 또 같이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능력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런 봉사팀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찬양도 또 같이 할 수 있도록 찬양팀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사역에 함께하는 분들이 한 몇 분 정도 되시는지요?
한 사십 명 정도가 지금 훈련 받으신 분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네요.
네, 네.
아, 십 년이 넘는 오랜 기간 동안 이 통일 선교 사역, 어, 남서울 은혜교회에서 진행이 되어져 왔는데 모든 분들이 뭐 각자의 간증이 있으시겠지만 그 과정 가운데, 어, 하나님을 만난 또 마음의 변화가 있었던 또 정말 북한 선교가 중요하구나, 통일이 돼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많은 분들이 품게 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실 것 같은데 그 사연을 가지신 분들, 또 만난 탈북자들 이야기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어, 다양하게 좀 사람들 얘기 좀 나눠주십시오.
네. 우선
네.
아픔이 느껴져서 사실 눈물이 좀 나고요.
음.
한 분 한 분이 다 목숨 걸고 넘어오신 분들이라 다 귀합니다. 여기서 실명을 거론할 수는 없고요. 특별히 두 가지, 예, 좀 해피한 사례와 또 안타까운 사례, 이렇게 두 가지로 대비를 해서 설명을 드리면, 십 년에 걸쳐서 먼저, 어, 그 아버지가 나오고 또 아내가 나오고 그리고 자녀가 나오고 이렇게 가족 상봉을 십 년 만에 완성한 그런 사례들, 아주 감격적이죠.
네. 아.
제가 바로, 어, 지난달에 그것을 경험을 했는데요.
네.
어, 정말 눈물이 납니다. 그러나 자녀를 구하러 들어갔다가 다시 북송이 돼서 지금도 못 돌아오는 사례가, 분명히 몇 년 전에 본 얼굴인데 지금 행방불명이 된 실정인데, 거의 저희도 네트워킹이 있어서 대사관을 통해서 알아본 바에 의하면, 아, 지금도 그 인권 문제가 대두되지만 사망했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 예.
그 외에도, 어, 인신매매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 가지 정서적인, 어, 혼란이 와서 이곳에 와서 가정적으로 굉장히 힘들어하는 그런 분들도 있지만, 또, 어, 여기서 잘 또 가정을 이루면서 또 생활하시는 분들도 또 계십니다.
음. 네.
그러나 이제, 어, 숫자가 자꾸 늘어가면서 중요한 것은 우리 쪽에 있는 교회들이, 어, 준비 없이 이렇게 오직 긍휼한 마음으로만 이렇게 돕다 보면, 전문성 없이 하게 되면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그들에게 상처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훈련이 많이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예비적인, 에, 직간접의 체험들을 교회가 훈련함으로써, 어, 많은 것들을 준비해야만 아마 그분들을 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정착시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아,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셔서 여러 가지 그 사연, 스토리들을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 뭐 이 시간에 다 나누지 못할 것 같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가 정말 그들을 위해서 관심을 갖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그 스토리와 사연에 어, 귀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예. 네.
예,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될 텐데요.
네.
그렇죠?
알아야죠. 이거를 알려야 됩니다.
네.
그리고 북한의 어떤 이건 이데올로기 싸움도 아니고요. 어떤 정치인들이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지금도 남북 나눔 운동을 통해서 분유, 어, 라든지 또 삼 세 미만 어린아이들이 지금 먹지 못해서 벌써 요즘에 보면은 신장 가지고 남북의 청소년들 금방 확연하게 구분이 되거든요.
네. 음.
이런 안타까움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조속히 통일이 되지 않으면 힘든 문제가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 평화적인 통일을 하려면 이 복음을 어떻게든지 빠른 시일 내에 교회들이 지혜롭게 전해야 된다. 이것을 많이 생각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교회 규모와 상관없이 많은 교회들이 이 사역에 동참을 하되 북한 선교와 통일 선교의 개념을 분명히 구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말씀해 주십시오. 예.
북한 선교라고 하면 우리가 일방적으로 우리가 뭐가 있으니까 또 성경적 지식이 있으니까 그들에게 가르친다라는 그런 쪽이 되는데요. 그런 개념은 좀 지양될 필요가 있고요.
네.
통일 선교는 남북한이 동시에 같이 하나님의 똑같은 자녀로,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말씀이 떠올라요.
음. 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 말씀이 적합합니다. 이 말씀은 굉장히 깊이가 있습니다. 하늘에서 아버지께서 이 땅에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뜻을 보면 가난한 자, 특별히 고아들, 과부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만 지금 세대 계층 간의 갈등도 있고요. 특히 우리 남한 사회에서도 굉장히 힘든 영역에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또 다문화 가정도 있고요.
예.
아울러서 하나님께서는 그 북에 있는 지하교회에서 지금도 목숨 걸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그 성도님들, 또 일반 북한 주민들을 포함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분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로 순종하기를 원하시는데, 문제는 순종을 잘못 오해하고 있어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갈 것이 아니요 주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 갈 것이라는데, 주님 뜻이 그냥 말씀을 내가 우리가 읊조리고 말씀을 그냥 이렇게 선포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 사람이 할 일을 하나님이 분명히 주셨거든요. 그게 순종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아울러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부분에서 우리가 할 걸 해야 하거든요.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신 일 중에는 사람이 감당하기 굉장히 힘든 일이 많습니다. 우리 남서울은혜교회가 조금 자랑스러운 것은 그래도 남들이 어려워서 감히 못하는 일들을 많이 했거든요.
네. 예.
우리 탈북민 사역도 그렇지만 자폐아들, 우리 장애인 사역도 그렇고요. 또 해외 유학생들 코스타 사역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선뜻 남들이 안 하는 것, 하는 것 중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찾아내느냐, 굉장히 분별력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예.
그런 부분에서 저는 좀 북한 선교와 통일 선교는 좀 이렇게 구분해서 음. 사용했으면 좋고, 통일 선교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좀 생각합니다.
예. 네. 통일선교위원회 어, 위원장이신 채규운 장로님과 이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통일선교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되게 공감이 되는데요. 이제 어떻게 가르치고 교육하는 그런, 그런 관점이 아니라 남과 북이 하나 되기 위해서는 서로의 눈높이를 맞춰서 같이 하나 되어 나가는 거, 그 문화를 서로 이해하는 쪽으로, 예, 그렇게 공감하며 나가는 것, 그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예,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도 북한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또, 또 윗동네 분들도 <laughs> 우리, 어, 이 대한민국 남한의 문화를 알아야 되고, 예, 서로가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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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청취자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의 예를 하나 드리면 어, 이럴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어, 정말 요즘 일반 우리 남한 청년들도 취업하기 힘든 회사에 우리 기업 씨이오가 정말 큰맘 먹고 취업을 시켜줬는데 한 달도 못 있고 그냥 그만둡니다.
네. 음.
그거는 이제 북한 체제에서 딱딱 정해진 시간만 해도 이렇게 급여를 받고 있는 그런 체제에서 오래 있다가 야간에도 근무를 하고 <laughs> 밤도 새우고 뭐 이러고 또 원치 않는 일도 많이 하니까 또 이런 자존심 상한 일도 하니까 그만뒀는데, 그런 사람들을 앞에 놓고 너 정신 똑바로 차려, 여기 와서 싹 바꾸지 않으면 적응 못해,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사례입니다.
<laughs> 음. 아, 예. 아, 예.
그냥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네.
힘들지 공감해 주고, 왜냐하면 그 체제에 익숙한 청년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우리의 마음의 자세, 넉넉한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지 않으면 그 탈북한 청년들을 이 남한에서 정착시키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들이 이제 서서히 이 문화에 적응해 갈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눈높이라는 표현 하셨죠. 바로 그겁니다. 예, 예, 눈높이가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예. 네.
네, 예,
네. 이 통일 선교를 위해서 기도와 또 다양한 후원으로 함께 동참하고 싶은 분들도 이 방송 듣고 마음에 감동이 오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어떻게 참여를 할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또 우리 방송 듣고 있는 분들에게 이 후원, 관심, 독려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네, 네, 예. 어, 저희 교회로 문의하셔도 좋고요.
네, 남서울 은혜교회.
은혜교회 저 위원장을 찾아오시면 제가 항상 도와드리겠고요.
예. <laughs> 예.
어, 무엇보다도 이분들이 재정으로 돕는 방법도 있지만 기도로 후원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음, 아멘. 네.
그리고 일단 교회가 이런 사역에 조금이라도 소망을 갖고 계시고 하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음. 말씀하십시오. 제가 이 일을 위해서 최근에 방배동에 소재하는 그 새순교회도 나가서 설명회를 갖기 시작했는데요.
아, 교회에 가서 설명회를 하시나요?
어, 예, 예, 교회에 제가 나가서 피피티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교회에서 그런 사역들을 할 수 있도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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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아, 교회에서 이제 좋은 일을 좀 뭔가 해보고 싶은데 뜻깊은 일을, 그리고 또 통일을 위해서 우리 교회도 뭔가 한 몫을 감당하고 싶다 하는 그런 단체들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공동체에.
많습니다.
예, 안내 역할을 해주실 수 있군요.
네, 그래서 최근에는 이 기독교와 아, 상관없는 타 종교에서도 통일에 대한 열망을 갖고 있어서 그 연합단체도 제가 가서 그 상임대표와 얘기를 나눴습니다.
어. 예. 아. 음, 네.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기독교가 다른 종교까지도 이 통일 문제에 있어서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좀 열린 마음이 좀 필요합니다.
예. 예. 네, 예.
이래야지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음. 통일의 물꼬를 여셨을 때 이미 통일이 시작이 됐지만은 한꺼번에 물꼬가 열리면 어, 상당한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음.
용량이 어, 지금 뭐, 뭐 이렇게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도 기가로 표현을 하지만은 훨씬 더 많은 교회가 준비할 수 있다면은 더 방황하지 않죠.
네, 네. 예.
지금 삼만 명 내 이천사 년 십이월 말로 약 이만 팔천여 명인데 곧 삼만 명 시대가 도래가 되는데요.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늘 때를 대비해서 많은 교회들이 이 북한 사역, 특히 통일 선교 사역에 준비를 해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뭐 많은 단체나 교회, 뭐 각 개인들이 사실 그런 마음을 가질 것 같아요.
예.
조금 더 준비되면, 내 마음이 준비되면, 무언가 마련이 되면 그때 어, 통일 선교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지, 이런 마음을 품고 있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사실은 한 걸음 내딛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아, 우리 방송 가족 여러분들이 우리 오늘, 어, 장로님의 말씀을 듣고 작은 일부터 한번 한 걸음 이렇게 내딛는 그런 좋은 또 다짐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아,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마지막으로 남서울 은혜교회 통일선교위원회가 계획하고 있는 또 이제 앞으로의 사역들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지금 한 십오 년 정도 일반 우리 성도님들하고 어, 평신도지만 나의 사역을 찾아서를 지금 삼십팔 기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나의 사역을 찾아서, 예.
나의 사역을 찾아서, 이것은 어, 요약하면 모든 사람에게 우리 남한 성도나 북한 성도나 spiritual gift를 하나님께 주셨습니다.
아, 예.
그리고 하트도 줬고요. 또 어빌리티, 우리에게 그런 능력도 다 주셨습니다. 아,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고 우리에게 귀한 경험들도 주셨고, 또 각자에게 그 기질도 또 주셨습니다. 우리 사도 바울, 또 아브라함, 요셉 할 것 없이 성경 인물들이 다 기질대로 쓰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다섯 가지를 종합을 해서 사역을 은사 배치 또 이러한 것들을 저희가 윌로우 크릭 교회의 교재를 어, 편집해서 사실은 십오 년 전부터 지금 계속 강의하고 이렇게 하고 있고 천여 명 이상 되는 성도들을 사역 배치를 했습니다.
네. 네.
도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지금 우리 그 윗동네 분들에게도 적용을 해서 이번 금년부터 그 교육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또 하나는 이 저희들 어, 다른 교회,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교회들을 또 이렇게 지원하는 교육, 그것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네. 아, 계획하신 그 여러 일들 잘 펼쳐져 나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장로님 마지막으로 지금 더웨이 인베스트먼트 또 기업도 맡고 계신데 또 앞으로 개인적인 또 비전과 기도 제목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장로님.
네, 예.
네.
통일이 왔을 때 제가 그 이천칠 년도에 평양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요.
네.
어, 정말 우리 어, 이곳에 있는 아랫동네의 우리 성도님들이 그곳에 가시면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예.
<laughs> 우선 저는 금융 쪽에 있어서 금융, 어, 기본적인 금융 시스템부터 어, 갖춰야 되는 일도 있고요. 각 영역별로 너무도 도와야 할 부분이 많은데요.
네.
좀 이런 것들이 요즘은 협동조합 형태가 됐었던 다양한 우리 개성공단을 움직이듯이 그러한 형태로 어, 그렇게 우리 북한에 있는 우리 같은 동포들을, 형제자매들을 이렇게 도울 수 있고 또 우리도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이러한 것들을 어, 같이 나누고 싶고요.
예. 네. 네.
또 그러한 부분에서 또 복음을, 복음을 생활에서 효과적으로 이렇게 지혜롭게 전가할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비즈니스 미션, 예, 지금 꿈꾸고 계신 건데 요즘에는 또 새로운 단어가 나왔다면서요?
네. Visionary라는 표현이 이미 오래부터 사용이 되는데요.
음, 네네.
Missionary, 우리 그 일반 선교사들이 요즘은 성경 들고 제삼국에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비즈니스를 가지고 전 세계 어디나 열려 있기 때문에 visionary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음. 네. 네.
또 의사로, 뭐 농업가로 여러 가지 비즈니스로 갑니다.
네네. 그렇죠.
네.
네, 북한에 그렇게 들고 가실 수 있기를 그 소망이 꼭 이루어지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특별한 만남 FEBC 초대석 오늘은 남서울은혜교회 통일선교위원회 위원장이신 채규운 장로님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로님. 네, 늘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